자, 우리가 보통 그 자녀들이 엄마 아빠 이렇게 반씩 닮는다고 생각하죠. 근데 과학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아이들은 엄마를 조금 더 닮게 돼 있어요. 엄마와 아빠로부터 동시에 그 DNA를 한 가닥씩 받아서 50% 50%를 정확하게 나누지만 세포질 자체는 오로지 엄마에게서만 온 겁니다. 그래서 엄마의 그 미토콘드리아 DNA를 추적해 나가면 모계 쪽 조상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다룬 게 옥스퍼드 대학의 그 인류유전학 교수인 브라이언 사이키스가 쓴 이브의 일곱 달들이란 책입니다. 전 아주 재밌게 읽었던 책인데 이 내용에서 보면 전 세계 사람들의 미토콘드리아를 다 조사를 했더니만 대략 전 세계 인류는 7명의 여성으로 귀결되더라는 거예요. 페이지 5에 나와 있는 그런 그 구절인데요. 인간의 조건을 이해할 수 있게 해줄 열쇠야말로 우리 정신이 갈망하는 가장 찾기 어려운 혹은 가장 귀중한 성배라 할 수 있다. 그것을 찾아 나선 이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신화라는 미로를 탐험하는 쪽으로 나아갔다. 여기에서 인간의 조건이라고 했는데요. 사실은 이제 영어 원문으로는 휴먼 컨디션이에요. 인간의 조건 그러면 인간이니까 갖춰야 될 덕목이나 필수적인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 컨디션이라는 건 저는 좀 다르게 해석돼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조건이 필요한가가 아니라 인간은 어떠한 상태에 있는가. 그래서 이 책이 이제 다루고 있는 이야기는 왜 현재 인간이 이런 모양으로 생겨났으며 이렇게 생겼을까? 현대 인간은 석기 시대로부터 물려온 원시 조상들이 물려준 유인원과 같은 본능을 가지고 있고 정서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중세 제도에도 있었던 불합리한 그런 제도가 여전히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첨단 과학기술도 갖추고 있다. 그러니까 뒤죽박죽인 거예요. 원시부터 최첨단까지 다 있는, 그리고 불합리한 제도도 다 있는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저자 윌슨 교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꿈과 환상, 현실 세계의 혼돈 사이에 사로잡혀 있는 마치 깨어있는 몽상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마음속으로 무언가를 계속 찾아다니는데 정확한 장소와 시간을 찾아내지 못하고 그러고 있다. 인간이란 그 자체가 이렇게 혼란스러운 존재인데 어떻게 이렇게 발전하게 되었을까요? 우리 인간과 우리가 영위하고 있는 이 사회에 대한 여러 가지 의문이 생기게 됩니다. 첫 번째 의문은 우리 인간이 영위하고 있는 이런 고도의 사회성이 왜 존재하게 되었는가? 이렇게 긴 지구 생명 역사상 왜 그렇게 드물게 출현하였을까? 이런 고도의 사회성이 존재하도록 이끈 원동력은 도대체 뭘까? 다르게 말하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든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이렇게 이제 질문을 제기합니다. 책에서 저자 윌슨 교수는 이걸 설명하려고 이제 분자생물학, 신경과학, 진화생물학, 고고학, 생태학, 사회심리학, 역사, 어마어마하게 많은 다양한 정보를 정말 전문적으로 다룹니다. 그리고 지식을 총망라해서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책을 보면 정말 어떤 작가가 이런 책 하나를 쓰고 나면 탈탈 털려가지고 다른 책을 쓰지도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정말 많은 지식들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이 윌슨 교수는 개미 연구의 세계적인 권위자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주 전공 분야인 개미 그리고 다른 곤충들, 그 곤충들에 나타난 고도화된 사회성을 이렇게 차용해서 설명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글을 읽다 보고 느낀 건데, 이 저자는 개미를 이제 인간이 빗대서 설명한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자존심 상할까 봐 약간 걱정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그냥 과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사실 효모 같은 이제 균류나 세균, 초파리, 선충 이런 기생충 같은 거죠. 이런 걸 연구해 보면 실제로 이들의 유전자가 인간과 그렇게 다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미안해할 필요는 없지 않았을까. 개미들에 비유한 것만 해도 그나마 대화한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